여러 천재적인 물리학자들이나 수학자들도 풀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다. 바로 삼체 문제인데요. 삼체 문제 들어보셨나요? 삼체 문제는 삼백 년 동안 이어져 왔고 지금까지도 정확한 답을 찾지 못한 난제로 남아 있습니다. 먼저 이 삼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앞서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넷플릭스 영화에서도 나왔고 에스에프 소설 삼체에 대, 삼체를 배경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삼체는 뉴턴의 중력 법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지구로부터 약 사광년 떨어진 곳에 트리솔라리스라는 행성이 있는데요. 이 행성에는 삼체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행성에는 세, 태양이 세 개나 있었는데요. 이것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갑자기 돌이 얼어서 가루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추워지거나 음, 행성이 불타버릴 정도로 엄청나게 뜨거워지거나 그 행성을 방향으로 일렬로 그 세 개의 태양이 서면서 그 태양의 중력이 엄청 강해져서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물체들이 다 우주로 올라가 버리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을 예측할 수조차 없었는데요. 그래서 그들은 그들만의 생존 방식을 만들게 됩니다. 생물이 살 수 없는 난세기가 오면 사람들은 잘 스스로 수분을 빼내서 가죽처럼 돌돌 만 후 보관을 하고 다시 생물이 살 수 있는 황세기가 오면 보관해놨던 그 가죽을 다시 가져와서 물에 넣으면 다시 수분이 차서 부활해서 다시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아남았습니다. 그리고 그런 황세기 때 계속해서 문명이 발달하였는데요. 결국 계속해서 살아남고 황세기 때 문명이 발달하고 하면서 통신이나 성간여행 그리고 물리학과 양자역학까지 통달한 초고도 문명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태양 궤도를 예측할 수 없었는데요. 그래서 이 삼체인들의 꿈은 태양 궤도를, 이 세계의 태양 궤도를 예측해서 황세기와 난세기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것을, 그런 것을 꿈꾼다고 합니다.
이런 초고도 문명이 됐는데도 그 삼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것인데, 그러면 이 삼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체 문제는 뉴턴의 프린키피아를 중심으로 처음 등장했습니다. 음, 뉴턴이 만유인력으로 묶여있는 그런 두, 두 개의 행성을 일정하게 타원 궤도를 따라서 돈, 돈, 돈다고 했고, 그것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. 음, 하지만 여기서 이 입체 문제에서 한 개의 물체가 더 들어오게 된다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. 그냥 입체 문제였을 때는 천체의 위치나 속도만, 속도, 질량을 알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, 이렇게 삼체가 되면, 삼체 문제가 되면서 어, 계산해야 할 변수가 더욱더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태양, 이제 천체들의 속도와 위치, 그리고 그 궤도의 움직임까지 파악을 하고 예측을 해야 하게 됐는데요. 그래서 훨씬 더 입체, 입체의 문제에서 삼체 문제로 오게 되면 훨씬 더 어려워졌던 것입니다. 이렇게 완벽한 답을 찾지는 못했지만 앙리 푸앵카레가 특수한 경우에서 찾을 수 있는 특수해는 구했습니다. 앙리 푸앵카레는 세 개의 물체 중 두 개를 한 개로 묶어서 입체 문제로 만든 후에 계산을 했는데요. 하지만 이런 특수해는 찾았지만 일반해는 찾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삼체 문제는 지금까지 완벽한 답이 나오지 못했고 절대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천체 간의 삼체 문제를 사람의 대인관계 간의 삼체 문제로도 연결을 시켜볼 수가 있었는데, 어, 예를 들면 제가 교회를 다닐 때도 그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공부하고 밥 먹고 올라가서 이제 노는데, 놀 때 저희가 형, 형하고 동생까지 합쳐서 다섯 명이 있는데 그 다섯 명이 무엇을 할지 합을 맞추려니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어, 누구는 예를 들면 뭐 누구는 축구하자고 누구는 뭐 탁구하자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그런 게 갈릴 때가 많았는데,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삼체, 사체 문제라고 볼 수가 있었고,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어떤 날은 동생들 하고 싶은 거, 어떤 날은 뭐 형들 하고 싶은 거 이런 걸로 나눠주시기도 했고, 그리고 새신자가 왔을 때는 목사님께서 이제 그 새신자를 중심으로 하라고 하셔서 그런 말씀 자체가 이제 특수회처럼 그 우리들을 다섯, 우리 다섯 명을 하나로 묶고 새신자를 하나로 묶으면 이제 삼 체, 사 체, 오 체 문제에서 이제 일 체 문, 이 체 문제로 이제 줄어드는 거니까 이제 그런 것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을 이제 이런 걸 보면서 느낄 수 있었고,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듣고 그런 것을 이제 꼭 이제 실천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